점치는 거 절대 하지 말라고 제가 수없이 반복했어요. 왜 여러 차례 반복을 하느냐? 생각보다 교회 다니면서 기독교인이라고 그러면서 점치는 사람들 있어요. 화투점, 백화점마다 있는 타로점. 제가 백화점을 자주 가야 우리 성도들이 타로점 집에 쏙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을 할 텐데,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 거 하는 사람 철저하게 회개하세요. 만약 지금도 지속하고 있다면 내가 분명히 말합니다. 그 사람 구원 못 받습니다. 지옥 갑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증오하시는 죄악입니다. 손금 보지 말라고 그랬어요. 혹시 이번 시월달, 이번 달 한 달 동안 네, 자기 손금 보면서 뿌듯해했던 적이 있는 사람 아멘 해보세요. 양심껏. 아니면 슬퍼했던 적이 있는 사람 아멘 해보세요. 양심껏. 하지 마세요. 신문에 오늘의 운세, 저는 닭띠인데 그거 보면서 따라해 보는 사람, 그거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 점 같은 거 안 할 사람들만 아멘. 애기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장난삼아 재미삼아라도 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자, 그 다음에 예배도 드리러 오고 절에도 가서 기도하고. 여러분, 이런 사람 있어요. 진짜로 있어요. 가르쳐줘야 됩니다. 구원 못 받습니다. 절대로 천국 못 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사람들의 모습이 성경에 자세히 묘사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는다는 얘기는 이 천국이 우리 유업으로 유산으로 주어지는 건데 천국에 못 들어간다라는 얘기예요. 이 중에 우상숭배가 명확하게 언급이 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이게 쭉 언급돼요. 주술과 이렇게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